비가 많이 와서 미호강이 범람하고 교통이, 교통을 차단해야 된다 이런 취지로, 예? 여기 지금 성은수 주무관이 얘기한 것은 인근 제방 범람의 위험으로 주민 대피 및 교통 통제가 필요한 사항이다라는 취지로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. 그냥 별일 없이 전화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.
그래서 제가 그때 통화 내용을 기억을 해봤는데요.
그죠? 네.
제 기억상으로는 범람 위험이 있어서 청주시하고 경찰청에 연락을 했고 재난문자도 요청했습니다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제 충청, 그 저희 저도 알고 있어야 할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.
근데 그거를 이한울 주무관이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그런 목적으로 전화했을 리는 없지 않겠어요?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한울 주무관한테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잖아요.
그 당시에는
이한울 주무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서 상부에 보고를 하라라고 하는 취지로 전화를 했을 거고,
그 당시에는 그 알고 있어야 할 것 같다는 말이 말을 그렇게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
알고 있어야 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런 어떤 임무를, 나의 임무를 느끼지 못했다 그런 말입니까? 그 상황에서, 그 긴박한 상황에서 전 저 직원들이 나와가지고 비상 삼 단계에 대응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에서 그 전화가 왔는데 알고만 있으라, 이한울 주무관 알고만 있으라 하고 일체 다른 사람한테 보고를 안 했다는 얘기예요? 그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 말씀을 하시기를 저희 청주시하고 경찰청에 연락을 했다고 했습니다. 그쪽은 이제 현장을 대응할 수 있는 기관인데 어, 이제 알려졌다고 하니 현장을 대,
칠 분이 넘어서 칠 분 넘게 얘기를 했어요. 칠 분 넘게. 토탈, 아니 팔 분. 맨 마지막 네 번째 전화까지 하면 팔 분간 통화를 했어요.
내
그런데 전파하고, 전파하고 보고하고 하는 그런, 그런 자기 자신의 임무를 느끼지 못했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팔 분간에 걸친 네 차례의 전화를 받고 그리고 알고 있으라 라고 하는 취지여서 나 혼자 알고 있어 그냥 끝냈다 그 얘기입니까?
끝냈다라고는 끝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고요. 그 초동 대응 기관인 청주시 경찰청에 알려졌다고 해서 거기서 우선 대응이 되는 줄 알았고 나중에 상황전파 메신저나 재난통신망으로 전파가 될 줄 알았던 것입니다.
그렇게 알았는데 전파를 하거나 보고를 하거나 하지 않았다는 얘기 아닙니까? 이한울 주무관이.
네.